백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난 슈퍼맨.
하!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슈퍼맨. 얘들아, 아침은 먹고 가야지. 볼트를 날려. 볼트를 날려볼 거야. 저는 볼트 먹어요.
연준이 형을 기다리고 있어요.
연준이 연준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음, 우리 가족은 다 따로 사, 따로 살아.
맞아. 어린이 콜라야?
네. 착착사는 조금 달콤한 것 같아.
일단 쉬 없어?
다른 포즈 있나요? 옳지. 이 번 포즈. 그 다음에. <laughs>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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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번 포즈. 육 번. 칠 번. 오. 뭐 하는 거야? <laughs> 오, 많이 나왔다. 오, 좋아.
물안경 없으면 못해요. 물안경 없으면 못해요.
물안경 없이도 할 줄 알아요. 물안경 없이도 이제 연습해.
귀염둥이. 귀염둥이 산책 잘해요. 음. 가봅시다. 고!
포즈, two 포즈,
어, 좋아요.
삼,
<laughs> 삼 번.
사 번, 사 번 포즈, 오 번 포즈, 육 번 포즈, 칠 번 포즈, 팔 번, 구 번.
어.
씨, 잘했어.
가자, 가보자. 걸어가 봅시다.
어.
두 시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저거 앉아봐. 서봐. 엄마
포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laughs> 오 번, 육 번.
엄마 보고 얼굴 보여줘야지. 좋다.
좋죠? 예. 네. 좋죠, 엄마. 예.
할머니 이거 보세요.
누가, 누가 준비했어?
우리요, 우리요. 난 수영 가서
표창장 성명 최순덕. 귀하는 지난 수십 년간 한결같은 사랑과 헌신으로 가정을 돌보시며 자녀와 남편을 위해 아낌없는 희생과 정성을 다하셨습니다. 그 고귀한 사랑과 삶의 지혜는 우리 모두의 본보기가 되었으며 그 따뜻한 손길과 마음은 평생 잊지 못할 감사의 빛으로 남았습니다. 이에 칠순을 맞이하여 자식된 우리가 깊은 존경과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사랑하는 가족 일동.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저 가서, 어. 어.
자, 사진, 사진 촬영.
아, 자, 사, 어.
자, 사진 촬영.
어, 사진
자.
어, 사진 촬영, 잠깐만.
사진 촬영.
그거 나와.
자, 하나, 셋.
생신 축하드려요.
난 저 흰색 열 개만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훈이 된장국 줄까? 괜찮아요. 뭐 괜찮아, 먹어야 돼.
그냥 좀 먹어.
자, 이제 할아버지가 건배산해. 몸이 정훈은 무거운 것도 들으면 자.
할머니의 만수무강을 위하여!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만수무강이 무슨 뜻이야?
오래오래 살아라.
만수 일만만 목숨수 만년까지 만수 무강.
그냥 아주 그냥.
그네 타봐. 어?
최고의 아내상. 박수, 박수 주여 최고의 아내상이야. 최순덕 여사의 칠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아내로서, 어머니로서, 할머니로서 언제나 본인보다 우리 가족을 먼저 생각하고 헌신하며 늘 빛나는 호롱불처럼 따뜻한 사랑을 몸소 밝혀 주었습니다. 덕분에 우리 가족이 이렇게 건강하고 화목하게 서로 사랑하며 지낼 수 있게 되었답니다.
어떤 말로도 표현하기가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 당신의 칠순이를 맞이하여 늦게나마 그 동안의 크나큰 노고에 한없이 고마워하며 존경과 사랑을 꾹꾹 눌러 담은 이 상장을 준비하였습니다. 종원이, 소명이, 승국이, 혜정이 잘 사는 것을 지켜보며 우리 연준이, 정우, 지우가 잘 자라서 장가 갈 때까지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게 익어 갑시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당신을 사랑하는 남편 황항영. 요, 요, 그래, 요, 요, 요것은 뭐지?
생신 축하드려요.
그렇지, 다 일어나서 당신 받아야지. 이건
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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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야지.
멋지다.
호.
인증샷 찍어, 인증샷.
받아가지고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보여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보여줘야지. 이렇게.
동호야, 인증샷 찍어드려라.
그렇지. 음. 박수.
건강하세요.
그래, 지, 지우 장가갈 때까지 사셔야 돼.
행복하세요.
음, 그러지.
백 살 사셔야 돼, 백 살.
백 세 시대니까.
네, 웃으세요, 아버님. 연주 살짝 내려, 살짝 내려.
하, 그렇지.
김치, 치즈.
김치. 부상, 부상 있어. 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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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부상이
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일단
엄마, 엄마, 김치,
하나, 둘, 셋. 김치.
김치에 정우야.
네, 됐습니다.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스마일.
아, 좀 진짜 웃을지 몰라.
됐습니다.
자, 이거,
부상, 부상, 정리.
이, 무, 무겁지?
아, 어떤 지어주면서.
아니, 이거 아니고, 이거 부상, 부상이 중요한 거야.
정우야.
부상도, 부상도 중요해.
부상, 부상.
참.
야, 상품도 있어.
감사합니다.
아이,
상품 받아줘.
전 알 것
무거웠구만, 뭐?
어, 저거 뭐야?
같아요.
어?
하나씩 나이가 드는 거예요.
저거 뭐야?
<laughs> 갑자기 퀴즈야.
나이가 드는 거예요?
이거 이걸 받아서 더 좋아요.
어, 그걸 받아서
표창,
선물도 주신대, 선물,
좋다고?
표창, 표창 받은 거야, 표창.
선물.
저 상장 받은 거야, 상장.
선물 주신대.
시끄러운 게 우리 손자
그 다음에, 이 부상.
뭐예요?
아니, 저 제일 중요한 걸 버리면 안 되지.
글러브? 글러브야?
아니, 손 장갑인 것 같아.
그렇지.
손장갑?
자전거.
자전거 손장갑. 어.
자전거 탈 때? 정우 자전거 장갑이래.
정우야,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니면 운동할 때 이게 되겠네.
어, 철봉할 때. 정우야, 정우야, 이게 뭔 장갑인지 알아?
철봉할, 철봉할 때도 되겠네.
철봉 장갑이야, 철봉 장갑.
철봉할 때도 되겠네.
자전거, 자전거 장갑,
철봉할 때 이거 하고 하면 돼.
손 안
자전거.
손 안 아파.
아프게. 굳은살 안 박히게.
어, 굳은 살 안 배겨.
철봉장갑.
철봉 장갑.
넘겨봐.
철, 철, 철봉, 철,
영광의 상처.
그 다음에 우리,
야, 철봉 더 잘할 수 있겠네.
자, 우리 저.
아, 이렇게 앉아.
그렇지.
할아버지
요 할아버지 요 복돈, 복돈하고
아유, 귀여워. 아, 귀여워.
뭐야, 잘 잡아.
여기 도장. 어이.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아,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laughs>
난 오빠야.
아, 형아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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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난 형아야.
자, 자, 여기 받아.
야, 용돈.
그렇지. 할아버지 복돈.
감사합니다.
복돈. 그렇지. 복돈 받으세요.
이게 무슨 일이야?
오, 그렇지.
아, 축하해요.
아유, 도장. 어.
어.
뭐다 헷갈려들 있겠네.
아들아, 난 돈은 내고 가야지.
춤추면서, 춤추면서.
너 춤추면서 여기
춤추면서 해봐.
여기 와서 해야지, 여기, 여기.
춤추면서 그렇지.